세상 모든 인사이트 요약, 이것만 알면 끝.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데이터로 존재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에 데이터를 목적에 맞게 활용하는 데이터 해석 능력인 데이터 리터러시 역량이 요구되고 있어요. 데이터 리터러시 세부 역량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일 단계, 데이터를 제대로 알기 위한 데이터 기획과 데이터 수집. 데이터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와 그 목적에 대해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 단계, 데이터를 제대로 읽기 위한 데이터 처리와 데이터 분석. 추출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데이터의 의미를 적절하게 해석하는 게 중요해요. 삼 단계, 데이터를 제대로 다루기 위한 데이터 시각화. 가공된 데이터를 혼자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해요. 데이터를 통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많은 데이터 전문가들은 데이터는 도구에 불과하다고 말해요. 데이터를 제대로 활용함으로써 현실 세상의 문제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를 통해 질문하고 답하는 능력이 진정한 데이터 리터러시라고 할 수 있어요. 데이터 작업 전에 데이터를 통해 무엇을 알고 싶은지, 알게 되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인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유데미였습니다.